이렇게 행복한 <laughs> 포로로 <laughs> 발견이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포로가 이렇게 행복할 수 있을까요? 너무 감사하고 이 내려오지 못한 <clears throat> 이 참사람 예수 안에서 발견되도록 우리 모두를 이 사람 안으로 이끌어 주신 또 있게 하신 목사님 계신 게 너무 감사하고, 처음에 목사님을 만날 때도 그랬고 교회 안에 오랫동안 살면서도 그때도 그 포로된 게 너무 좋았거든요. 이 세계로 오는 게. 그런데 더 좋은 것은 이제 마지막 목사님 선물로 인해서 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이 예수의 포로가 된 것이 이렇게 <laughs> 즐거운지, 네, 너무 즐거워서 맨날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즐거울 수 있나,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사람이면 누구나 다 이 사람 안에서 한 사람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자리를 이미 마련해 놓으셨고 목사님이 이 자리를 발견하셨구나. 그래서 우리 모두를 이 사람 안에서 발견되도록 너무 그냥 쫙 펼쳐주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값없이 이 사람이 나라고 이렇게 알게 하신 것이 얼마나 깊이 감사가 되는지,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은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clears throat> 은혜나 진실이나 화평이나 전부 다 그냥 교회 안에서 이름은 알고 얼굴은 알고 오며 가며 그냥 눈인사는 했지만 한 번도 이렇게 깊이 만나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구속의 복음이 오니까 <laughs> 은혜와 진실이가 너무 저랑 한 사람인 거로 늘 발견이 돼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교회 안에 있는 이 언니 오빠들과 너무 새 친구로 새롭게 만나게 돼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구속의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주님께 완전 포로돼 참사람 안에 발견돼 승리에 동참한다네. 일생 사로잡혔네. 아무 조건이 없어 노력 대가도 없어 내려오지 못한 당신 안에 내가 포함돼 구속 복음 누리네. 누구든 누릴 수 있어.
근원의 문제 해결돼 전인생 모두 공개해 숨이 되고 양식돼 생명으로 남겨서 새 삶으로 살게 돼 내려오지 못한 당신 안에 내가 포함돼 구속복음 선포해 막히지 않고 흐르네 거칠 것 없이 자유해 풍요와 축복 감사해 목적찾아 해방돼 지금 바로 이 시간 내가 있는 그대로 내려오지 못한 당신 안에 내가 포함돼 구속복음 찬양해. 언제 피아노 치고 내가 노래 한번 할게요. <laughs> 우리 목사님 일주기를 맞이하여 목사님이 왜 존재하셨나? 내 사람 되라고. 어디에서? 사람의 위치 안에서, 내려오지 못한 사람 안에서 사람 되라고 계셨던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37년 따라왔거든요. 그 핵심을 오늘 우리 은혜 자매를 통해서 내가 은혜 안에, 은혜가 내 안에 있게 하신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